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경기도 국정감사가 진행됐는데요. 양주시청의 허경영 시설, 불로유, 불로수 관리 실태, 여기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정감사 기간인데요. 이 경기도지사, 지금 이 경기도지사를 불러가지고 분명하게 이 양주시청 문제, 네, 양주시청에서 허경영 시설, 그동안 갈색 표지판을 붙여가지고 마치 이곳이 무슨 문화재 또는 관광지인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오인을 할 수 있게끔 이러한 문제들, 또 불로유 문제, 이거 불로유를 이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그리고 또 한 대학교에서는 이 논문이 위조됐다 그래갖고 사회적 문제가 됐죠. 아마 올해 계속해서 문제됐던 바, 작년 마찬가지죠. 계속 이 허경영 시설, 결국에는 경기도 양주시청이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데 이 허경영 시설에 대해서 제대로 관리 감독을 했는가. 그리고 최근에는 또 불로수다 해가지고 이 지금 허경영 시설에서 또 이게 불로하면 우리가 늙지 않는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서 또다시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재림 예수다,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신도들을 계속 가스라이팅을 해가지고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자입니다. 그동안도 계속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해가지고 감옥살이하고 거짓말로 사회 물의를 계속 일으켰죠. 또 뿐만 아니라 경부고속도로, 방통대, 그리고 새마을운동, 또 반도체, 뭐 이런 것들을 모두가 자기 아이디어인 것처럼 떠들어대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결국 최근에는 정치권에서 10년 동안 출마 못하게끔 배제당하고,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을 받은 자입니다. 이런 자가 지금 불로수다 해가지고 뭐 지하 뭐 3300m에서 올라온 그러한 물이다 뭐 하면서 또 이 불로유 같은 경우에는 수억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다. 이게 단순하게 그냥 멸균, 살균, 밀봉돼 있는 거죠. 요즘 밀봉 포장까지 되죠. 이런 것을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이게 계속 거짓말하고 있는 이러한 자를 용서해서 되느냐. 그리고 지금 이 경기도지사가 침묵을 하고 있는데, 이 김동연 이 사람도 이거 계속해서 아래로부터의 반란, 뭐 국민들 생각하는 척하다가 이재명 등에 업혀가지고 경기도 지사를 달았죠. 그리고 나서 지금 국민들을 위해서 뭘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본인이 국민을 생각한다라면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민감하게 대처해 나가야 되고, 지금 민주당도 마찬가지예요. 이재명도 이 문제에 대해서 침묵해서는 안 된다. 한동훈도 마찬가지고 윤석열도 마찬가지죠. 이 문제에 대해서 절대 침묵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경기도 국정감사, 이거 양주시청 허경영 시설 불로유, 불로수 이 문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의원들도 관심을 가지고 이거 계속 직격화해가지고 사회 이슈화시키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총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직무유기다라는 거예요. 직무유기. 그래서 지금 경기 북부경찰청에 대한 국정감사 때도 마찬가지고 양주경찰서, 네, 경기북부경찰청, 특히 양주경찰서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이 허경영 수사를 제대로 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날카로운 그러한 국정감사의 목소리가 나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대한민국의 정치인들 그리고 이 공무원들 누굴 믿어야 하는가, 이 국민들은 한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